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기 건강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 단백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 고기는 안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실제로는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중 42%가 단백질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죠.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줄어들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오늘은 왜 나이가 들면 단백질이 부족해지는지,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흡수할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의학적인 내용도 있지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풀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부 노년기 단백질 부족의 원인. 첫 번째 원인, 입맛이 없어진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가 입맛입니다. 예전에는 고기 냄새만 맡아도 침이 고였는데 이제는 뭘 먹어도 맛이 없다고 하시죠. 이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혀에 있는 맛을 느끼는 세포가 줄어듭니다. 20대 때 100개였다면 70대가 되면 60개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코로 냄새를 맡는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후각세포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 음식 냄새를 제대로 맡지 못합니다. 음식 맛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니 자연스럽게 식욕이 떨어집니다. 특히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음식은 씹기도 힘들고 소화도 어렵다고 생각해서 피하게 됩니다. 두 번째 원인, 치아와 소화 기능이 약해진다. 두 번째는 치아 문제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평균 자연 치아 개수는 15개입니다. 정상적으로 음식을 씹으려면 최소한 20개는 있어야 하는데 말이죠. 치아가 부족하거나 틀니를 끼면 고기를 제대로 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기는 어려워라고 생각하고 피하게 됩니다. 설사 잘 씹어서 먹는다고 해도 소화가 문제입니다. 위에서 나오는 위산의 양이 젊을 때의 70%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위산이 부족하면 단백질을 제대로 분해할 수 없습니다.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백질을 잘게 쪼개는 효소들이 20%에서 40%까지 줄어듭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젊을 때보다 소화가 잘 안 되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원인, 몸에서 단백질을 활용하는 능력이 떨어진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원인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근육 합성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30세 젊은 사람이 단백질 20g을 먹으면 그 단백질이 100% 근육이 됩니다. 하지만 70세 어르신이 똑같이 20g을 먹으면 60%에서 70% 정도만 근육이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을 만드는 신호체계가 둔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귀가 어두워져서 소리를 잘 못 듣는 것처럼 근육도 단백질 신호를 잘 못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왜 효과가 없지? 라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더 많이 먹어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 병과 약 때문에 제약이 생긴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89%가 한 가지 이상의 만성질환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병들이 단백질 섭취에 영향을 줍니다. 당뇨병이 있으면 신장을 보호하기 위해 단백질을 제한해야 한다고 들으셨을 겁니다. 심장병이 있으면 나트륨을 제한하다 보니 짠맛 나는 음식을 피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고기도 멀리하게 됩니다. 신장병이 있으면 아예 단백질을 직접적으로 제한해야 합니다. 위장병이 있으면 소화가 어려운 음식을 피하게 됩니다. 복용하시는 약들도 문제가 됩니다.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약을 드시면 단백질 소화가 더 어려워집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도 입맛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이유로 노년기에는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단순히 많이 먹으면 된다가 아니라는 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2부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 이제 단백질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근육에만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일을 합니다. 근육을 지켜준다. 먼저 가장 잘 알려진 근육 기능부터 보겠습니다. 30세부터 매년 0.8%씩 근육이 줄어듭니다. 60세가 되면 이 속도가 1%에서 2%로 빨라집니다. 80세가 되면 30세 때와 비교해서 근육의 30%에서 40%가 사라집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우선 힘이 약해져서 병뚜껑을 열기 어려워지고 무거운 물건을 들기 힘들어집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균형 감각이 나빠진다는 점입니다. 근육이 20% 줄어들면 넘어질 위험이 3배나 높아집니다. 넘어지면 골절될 가능성이 크고 한번 골절되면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단백질은 이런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를 늦출 수 있고 운동과 함께하면 근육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면역력입니다. 우리 몸을 병균으로부터 지켜주는 모든 것들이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우는 항체도 단백질이고 백혈구 같은 면역세포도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몸속에서 염증을 없애고 독소를 제거하는 효소들도 모두 단백질입니다.
2020년 코로나19가 유행했을 때 연구 결과를 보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노인분들의 감염률이 30%나 낮았습니다. 설사 감염되더라도 증상이 가벼웠고 회복도 빨랐습니다. 감기만 걸려도 폐렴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은 이유도 단백질 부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져서 간단한 병도 큰 병이 되는 것입니다. 호르몬을 만들어준다. 세 번째는 호르몬입니다. 이 부분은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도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잠을 잘 수 있게 해주는 멜라토닌, 기분을 좋게 해주는 세로토닌, 의욕을 생기게 하는 도파민도 모두 단백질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잠을 잘 못 자고 우울해지고 의욕이 없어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단백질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갑상선에서 나오는 호르몬도 신진대사를 조절하는데 이것도 단백질 기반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이 전반적으로 둔해집니다. 피부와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유지한다. 마지막으로 피부 건강입니다. 피부 탄력의 80%를 담당하는 콜라겐이 단백질입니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피부에 주름이 생기고 탄력이 없어집니다. 머리카락과 손톱의 주성분인 케라틴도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쉽게 빠지며 손톱이 잘 부러집니다. 상처가 날 때 새살이 돋아나는 것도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수술을 받거나 다쳤을 때 회복이 늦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단백질 부족입니다. 실제로 단백질 섭취를 늘린 후 피부에 윤기가 나고 머리카락이 건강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면역력, 호르몬, 피부까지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3부 왜 먹어도 흡수가 안 될까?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단백질 보충제도 먹고 고기도 먹는데 효과를 못 느끼겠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소화효소가 부족해서. 첫 번째 이유는 소화효소 부족입니다. 음식을 먹으면 위에서 위산과 펩신이라는 효소가 단백질을 쪼갭니다. 그 다음 소장에서 트립신, 키모트립신 같은 효소들이 아미노산까지 완전히 분해합니다. 마지막에 장벽에서 이 아미노산들이 피에 흡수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과정이 제대로 안 됩니다. 위산이 30% 줄어들고 각종 소화효소도 20%에서 40%까지 감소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소화효소 보충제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식사 30분 전에 드시면 됩니다. 프로테아제, 아밀라제, 리파아제가 함께 들어있는 복합효소제를 선택하세요.
음식과 함께 산성식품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레몬을 짜서 넣거나 식초를 조금 넣은 드레싱을 사용하면 위산 부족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나 파인애플에는 천연효소가 들어있어서 단백질 소화를 도와줍니다. 장 건강이 나빠서. 두 번째는 장 건강 문제입니다. 우리 장에는 100조 개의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이 세균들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영양소가 잘 흡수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나쁜 균이 늘어나고 좋은 균은 줄어듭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의 60%가 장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장벽이 새는 장 증후군도 생깁니다. 장벽에 구멍이 생기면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오히려 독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좋은 균을 늘려야 합니다. 요구르트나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을 드시면 좋습니다. 유산균 보충제를 드실 때는 CFU균 개수 100억 개 이상인 것을 선택하세요. 좋은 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도 중요합니다. 양파, 마늘, 바나나에 들어있는 올리고당이나 현미, 귀리의 베타글루칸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간과 신장 기능이 약해서. 세 번째는 간과 신장 기능 저하입니다. 간은 아미노산을 받아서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로 다시 만드는 공장 역할을 합니다. 신장은 단백질을 분해하고 남은 노폐물을 소변으로 내보냅니다. 나이가 들면 간 기능이 15%에서 20% 떨어지고 신장 기능도 매년 1%씩 감소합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1.5 이상이거나 간 수치가 정상 상한의 2배를 넘으면 단백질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서 개인에게 맞는 단백질량을 정해야 합니다. 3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못된 단백질을 선택해서. 마지막은 단백질 선택 문제입니다. 모든 단백질이 다 같지 않습니다. 흡수율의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흡수가 잘 되는 것은 달걀입니다. 달걀의 흡수율을 100%로 봤을 때 유청 단백질이 95%, 생선이 90%에서 95%, 닭 가슴살이 85%, 두부가 80% 정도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지나치게 기름진 고기인 삼겹살이나 갈비는 소화에 부담을 줍니다. 햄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도 좋지 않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먹는 것도 문제입니다. 한 번에 50g 이상 먹으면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사부 올바르게 먹는 방법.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얼마나 먹어야 할까? 먼저 필요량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반 성인은 체중 1kg당 0.8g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65세 이상은 1.0g에서 1.2g이 필요합니다. 75세 이상이거나 활동적인 분은 1.2g에서 1.4g까지 필요합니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70kg인 68세 남성의 경우 하루에 77g이 필요합니다. 만약 운동을 하신다면 91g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 55kg인 72세 여성의 경우는 하루에 66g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본인 체중에 1.1을 곱해서 계산해 보세요. 언제 어떻게 나누어 먹을까? 양만큼 중요한 것이 언제 먹느냐입니다. 잘못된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토스트와 커피로 10g, 점심에는 국수나 김밥으로 15g, 저녁에만 고기나 생선을 먹어서 60g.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올바른 방법은 하루 3끼에 고르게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아침 20g에서 25g, 점심 25g에서 30g, 저녁 20g에서 25g, 간식으로 5g에서 10g. 왜 이렇게 나누어 먹어야 할까요? 한 번에 30g 이상 먹으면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남은 단백질은 지방으로 저장되거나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반면 20g에서 25g씩 나누어 먹으면 흡수율을 90% 이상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식단 예시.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월요일 식단입니다. 아침에는 계란찜 2개로 12g, 우유 1컵으로 8g, 아몬드 10개로 2g에서 총 22g입니다. 점심에는 연어구이 100g으로 25g, 브로콜리로 2g에서 27g입니다. 저녁에는 두부김치찌개로 15g, 닭가슴살 샐러드 50g으로 10g에서 25g입니다. 간식으로 그릭 요구르트 100g을 먹으면 5g입니다. 하루 총 79g입니다. 화요일에는 아침에 오트밀에 견과류와 우유를 넣어 18g, 점심에 참치김밥과 삶은 계란으로 26g, 저녁에 고등어구이와 콩나물국으로 22g, 간식으로 아몬드우유 5g에서 총 71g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조금씩 다르게 드시면 지루하지 않습니다. 흡수율을 높이는 비법. 마지막으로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들입니다. 운동 후 30분 이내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가 근육이 단백질을 가장 잘 받아들이는 골든타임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브로콜리나 파프리카와 함께 드시면 아미노산 흡수가 촉진됩니다. 비타민 D도 근육 합성에 도움이 되므로 연어나 버섯을 함께 드세요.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시금치나 견과류도 단백질 대사에 필수적입니다. 조리할 때는 삶거나 찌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굽는 것보다는 삶거나 찌는 것이, 볶는 것보다는 굽는 것이 소화에 유리합니다. 음식을 충분히 씻는 것도 중요합니다. 최소 30번은 씹으셔야 합니다. 5부 실제 사례와 성공 경험. 실제로 단백질 관리를 통해 건강을 되찾으신 분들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사례 1. 김영희 씨 75세. 김영희 씨는 고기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거의 안 먹었다고 하셨습니다. 5개월 사이에 체중이 8kg이나 빠지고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하루 단백질 섭취량이 고작 25g이었습니다. 체중이 52kg이니까 최소 52g은 필요한데 절반도 못 드신 거죠. 의사는 소화가 쉬운 음식부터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첫 달에는 두부찜과 계란찜으로 시작했습니다. 둘째 달에는 연어구이와 닭가슴살을 추가했습니다. 셋째 달부터는 가벼운 근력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근육량이 2.3kg 늘어났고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전반적인 활력도 되찾았습니다. 사례 2. 박철수 씨 68세. 박철수 씨는 당뇨병 때문에 단백질 섭취를 제한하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신장에 나쁘다고 해서 고기를 거의 안 드셨죠. 그런데 근육이 계속 줄어들어서 보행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습니다. 낙상 위험도 높아졌고요. 새로운 의사를 만난 후 혈당 지수가 낮은 단백질을 선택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갔습니다. 식후 혈당을 계속 체크하면서 조심스럽게 양을 늘렸습니다. 6개월 후 당뇨 수치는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도 보행 속도가 20% 향상되었습니다. 낙상 위험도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마무리 및 실천 방법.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핵심 3가지. 첫째, 노년기 단백질 부족은 단순히 적게 먹어서가 아니라 흡수율이 떨어져서입니다. 둘째, 하루 체중 1kg당 1.0g에서 1.2g을 3번에 나누어 드세요. 셋째, 소화가 쉬운 형태로 조리해서 비타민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여기까지 단백질이 노년기에 꼭 필요한 이유와 올바른 섭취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더욱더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